<laughs> 마일로, 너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야, 여기서? 어? 이제 세면대를 이렇게 차지하네? 뭔가 더 근엄한데? 어, 포니. 포니야. 왜 이렇게 쫑알쫑알대, 우리 애기? 응? 그놈진지. 그 녀석은 도대체 왜 욕실에 이렇게 집착을 하는가? 나와. 나오세요. 첩첩첩첩첩. 여기 조명이 좋은 건가? 털이 한으로 다 보이네. 나와. 잘생겼잖아. 나와. 내려가자. 여기 변기로 내려가. 마일로 자리로 내려갈까? 가보자. 가보자. 잔다, 잔다. 자리 잡아놔서. 으쌰. 으쌰. 부르르 한다. 꼬리에 모터 달았어. 어떻게 해야 돼? 욕실 인트로. 과연 새 집에서도 욕실 인트로가 가능할 것인가? 물을 한번 틀어볼게요. 뿅! 마일로! 마일로 욕실 인트로! 그랬어, 우리 애기. 어이구, 그랬어. 욕실 인트로 역세권입니다, 여기도. 새로 이사온 집도 역세권이다. 아, 마일로가 둘이야. 아, 잘생겼어. 엄마? 엄마 어딨어? 엄마 어딨어? 엄마 떠. 엄마 떠. <laughs> 냠냠냠 거리면서 먹는 거 봐. <laughs> 귀여워. 여기가 더 좋은 게 세면대 아래 이렇게 턱이 있어갖고 마일로가 디디고 올라오기가 더 좋습니다. 대략 이런 모습. <laughs> 인사. 빠잉. 마일로. <laughs> 귀여워. 엄마 손을 잡을 거야? 아이고, 그랬어. <laughs> 엄마를 손으로 막 잡을 거야? 아이고, 그랬어. 엄마 얼굴에 뭐 묻었어? 응? Sweet해. Sweet. 우리 애기 sweet.